오늘은 송의장의 마지막 구절인 혹석지 반대라도 종조 삼체지라 하는 구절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니까, 황제가 아침 조회를 시작하기 전에 자기가 아주 신망하는 신하에게 자기의 허리띠를 하사했다가 세 번이나 주었다 뺏었다 주었다 뺏었다 한다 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니까 지도자가 가지고 있는 아주 의심증, 그리고 밑에 사람을 믿지 못하는 믿음의 결여 속에 오는 이야기인데, 과연 음, 그게 우리가 흔히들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나 또는 뭐 국회의원이나 시장이나 이런 사람의 밑에 일하는 사람이 자기를 믿지 못하는 상관을 보고 아주 비웃대서 그 뭐랄까 의심증이 많다느니 또는 자기를 그 사람을 믿지 못하는 등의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게 과연 어, 즉 지도자의 잘못일까요? 아니면 아래 사람의 잘못일까요? 그게 의심을 많이 한다는 것도 리더십의 일종입니다. 제가 이런 걸 한번 봤거든요. 최근에 어느 부처의 그 기관장을 선거로 뽑는데, 그게 이제 한 삼 년쯤 중임을 하는 모양이에요. 제일 처음 그 회장이 된 사람이 자기의 심복 하나를, 아주 말 잘 듣고 총민한 심복 하나를 곁에다 두고 밑에 자기의 휘하에 좋은 자리까지 주어가면서, 그 임기가 한 이 년 정도 되니까 이 년 동안에 선거에 막중한 일을 맡기고 자금도 대주고 또 살림살이도 걱정해 주면서 그, 그 사람을 중히 썼어요. 이 년 동안 그럼 분담을 했습니다. 어느 지역의 한 삼분의 이쯤은 자네가 맡고, 내가 회장을 맡고 있으니까 함부로 못하니까 내가 아주 어, 믿을 수 있는데 한 삼분의 일쯤만 내가 선거운동을 지금부터 시작을 할 테니까 자네는 끊임없이 노력해서 그 선거운동을 하라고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 그 일을 하면서 아주 친히 지냈죠. 무려 자기 부인 되는 사람이 별로 할 일이 없는데 그, 그 회장이라는 사람이 아르바이트 자리까지 주가면서 생활에 걱정을 했는데, 어느 날 부인이라는 사람이 일이 많고 어, 저 몸도 아프고 뭐 다른 일이 있어서 그 일을 그만두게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뭐 그냥 믿고 철수를 시켜서 다른 사람으로 교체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선거 때가 되었을 때 어, 그 자기 참모가 갑작스럽게 회장 출마를 선언합니다. 그래서 선거 결과 그렇게 믿었던 밑에 부하 직원한테 물려가지고 자기가 참모로 쓰던 친구는 회장이 되고 자기는 낙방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역경에서 이야기하는 종조 삼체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아랫사람을 믿지 못하고 계속해서 점검하고 어, 다시 또 다른 눈으로 보고 이랬더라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역경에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는 꼭 어떤 신호를 보낸다고 했습니다. 그 신호가 무엇이냐 하면 회장이 운영하고 있는 사업체에 자기 부인이 일하고 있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어, 그만둬야 된다고 할 때 이걸 우리가 복서에서 이야기하기를 관매전법에 임기응변이라고 합니다. 무엇인가 어떤 사건이 벌어지기 전에는 소식을 꼭 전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역경을 공부한 사람들은 주변 환경에 일어나는 상황을 면밀히 생각해야 되는데 고, 그러한 부분까지도 이 사람이 인문학적인 사고관념이 없었기 때문에 놓쳐버린 거예요. 제가 요전에 어, 어느 분의 그 어떤 어, 초대를 받고 그 회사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회사에도 그분이 그 최고의 그 지도자인데 자기가 이제 나이도 많고 하니까 아랫사람 아주 똑똑한 사람을 하나 두어 가지고 뒤에서 운영을 맡기고 자기 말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권한을 줘가지고 운영을 하도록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내가 이랬습니다. 믿고 맡기고 운영하는 건 좋은데 항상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이게 세상의 모든 일에는 아래 사람이 위 사람을 치고 올려고 하는 그런 강렬한 욕구와 위에 사람은 아래 사람이 못 올라오게끔 누리는, 누르는 그런 상호작용이 항상 하기 마련이거든요. 이 역경에서 이야기한 종조 삼체지 하는 이야기가 아침에 조회가 끝나기 전에 자기가 주, 주었던 허리띠를 세 번이나 주었다 빼앗았다 한다 하는 그런 의심증을 이야기하는데, 그러한 의심증, 즉 신하를 점검하는 것 속에서 그 나라가 보존해 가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세대는 그런 것이 조금 많이 없어졌죠. 민주사회에서 공평하게 시험쳐서 임기하고, 그러나 대통령이란 사람이 되면, 최고의 지도자가 되면 그 지도자의 밑에 있는 사람은 자기가 임명하기 마련이거든요.
그 사람이 어떠한 자기한테 배신을 했다고 할 때는 엄청난 정치적인 타격을 입기 마련이고 그 자기의 정치적인 연속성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들 이야기하기를 우사람이 아랫사람을 의심하고 뭔가 굉장히 믿지 못하는 상황이 있으면 정말 믿지 못할 지도자라고 이야기하면서도 과연 아랫사람은 충실히 그 사람에게 복종하며 살아가는가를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추종자, 즉 이끌림을 당하는 사람 속에 살다가 뒤에 지도자가 되고 난 뒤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역경은 여실히 설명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과연 어, 여러분들이 어, 진행하고 있는 그 위치가 내가 지도자인지 아니면 추종자인지, 즉 이끌림을 당하는 사람인지 면밀히 생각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것도 깊이 명찰해야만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좋은 계기가 마련되리라고 봐집니다.